야, 미쳤다.
어?
얘가 암컷인가 수컷인가? 어? 부부싸움이네. 부부싸움이네. 아이고, 이거 끼어들면 안 되는데. 어우, 뭐야? 가자! 씨발! 어, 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몰라. 아!
알겠습니다. 네. 쌤, 결제도 했어요?
터지.
결제는 안 떴죠?
아, 이거 한 번에 할 수 있을까? 와! 형, 잠깐만! 형, 잠깐만! 형, 잠깐만! 형, 잠깐만! 형, 잠깐만! 아, 씨발, 새끼. 예민형, 내가 또 왔다.
그만 와 이씨. <laughs> 그만해.
<laughs>
<laughs>
내일 또 올게. <laughs>
네.
리. 어? 뭐야, 이거는? 뭐야? 원알이지. 오, 용의 거대한 알.
그거 먹기 어려 되게 어려워.
따다. 어? 아그니드라이. 아그니드라?
어, 그거 맞아, 그거 맞아.
아그니드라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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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나와 나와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아, 꺼져. 저기 가서 놀아. 빰빰 빰. 야, 미쳤다.
어? <laughs>
와, 와.
얘가 종결이야, 얘가.
야, 불 나가.
아, 재련죽에 다 썼냐?
응.
뭐 있어?
자.
이 새끼 지는 지는 쓸 거 다 쓰고 나 이거 부셔.
아. 형, 또 왔어. <laughs> 잘하네?
음, 이게 아래쪽에 살짝 사랑방처럼 있어서 괜. 아, 아니면 땅부터 깔아? 재료 옮기고.
저 땅부터.
오케이 오케이. 재료 깔고 계단 놓고 이 층 놓을래?
응? 어, 그래야겠다.
이렇게 이 층 높이로 하는 거 어때? 너무 높냐?
아, 딱이요. 애들 덩치 때문에.
한 층만 해?
뭐, 그거 같아. 뭐지? 파라모.
어. <laughs>
<laughs>
너 그거 게임 중독이야.
아, 이거 컨테이너 옮겨야 되자, 그러면은.
상태로 보시면 되지 않냐?
안에 내장 튀어나옴.
<laughs> 와, 돌 떨어졌다 씨.
와, 내장! 아,
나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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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움직여 빨리 빨리.
나 느려! <laughs> 느려! 오! 잘했어. 들어가. 잠깐만, 잠깐만. 막 넣지 마. 막 넣지 마, 봐.
나 막 넣지 말라고. 아. <laughs>
아.
<laughs> 아, 개 귀엽다 진짜.
보시면은 자원 나오잖아.
응.
아이씨, 개무거워. <laughs>
<laughs>
야, 바지에 똥 싼 거 아니냐 이거? <laughs>
R 한번 눌러봐. R.
알?
열고 R.
오, 쉣.
입니다. 자, 그럼 고마웠다. 네. <laughs> 뭐야? <laughs> 이름 뭐야? 와, 졸라 빨라. 와, 불사 미쳤. 아, 입냄새 공격. 아, 와, 뭐야? 전마. 오, 와. 와, 페가수스가 있는데?
와, 와. 페가수스?
오. 와, 이 새끼 피 만 삼천이야. 미쳤다. 와.
실록의 아래거든? 아, 아!
뭐야?
천천히!
아! 오! 쌌다. 오! 오, 용알인데?
그거는 너의 노고가 엄청 많이 담겨 있어서 그래.
아, 씨발. 암흑으로 나오네? 오, 미쳤어. 와. 와, 형 이거 봐야 돼.
아니 근데
아, 뭐야, 전쟁이야, 전쟁! 어, 이 새끼들 화염방사기 들고 왔어. 어, 뭐야, 다 뒤졌는데? 뭐야, 이거? 뭐야, 잠깐만, 야, 씨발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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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야야야, 우리 포켓몬.
아, 여자는 뭐야, 얘. <laughs>
떼띠야.
아, 어딨어. <laughs> 다 뭐,
<laughs> 와, 얘는 뭐야?
뭐 스킬이 있는데요? 이게 뭐야? 따라라. <laughs> 이등가루.
어!
와!
와!
와, 막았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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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와! 와!
먹힐 뻔했어?
어.
와, 조현우 미쳤다.
두 번이나 막았어. 슈퍼 세이브.
조현우? 역시 그저 빛.
페널킥 노려 차라리.
나이스다. 아, 쟤한테 다 끊기네.
어, 그냥 제발.
야, 쟤 수비 지린다.
잠깐만, 잠깐만. 개정신없어, 여기. 아, 때리지 마. 선생님 때리지 마세요. 잠깐만요.
와, 페널티다. 그렇지!
헐.
아, 그래?
와, 손흥민 좆대네 진짜. 와.
보고 있었어.
아, 나 골 넣는 거 못 봤어.
아,
와, 이게 토트넘이지.
호주 애들 표정 보소.
어, 어, 야, 울어. 애 울어.
수요일날 열두 시 한다네.
열두 시.